안녕하십니까. 제 이름은 김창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팔 일이고 알고리즘으로 구현하는 경우의 수 확률 통계 두 번째 동영상입니다. 오늘은 곱의 법칙을 일반화하겠습니다. 이전 동영상에서 같은 것이 있는 순열 꼭지점 A에서 꼭지점 B로 가는 최단 경로의 수 및 나열 방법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 동영상을 안 보셨으면 이 동영상을 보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 동영상에서 소스 다운로드가 있는데 이거를 더블 클릭하면 소스 코드가 다운로드 됩니다. 여기서 표시를 선택하고 압축을 풀고 파일 이름을 공공이 Multiplication Principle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폴더를 복사해서 확률과 통계 폴더에다 넣겠습니다. 그리고 Visual Studio Code를 실행하겠습니다. 폴더를 열고 이 파일을 열겠습니다. 여기서 컨트롤 B 키를 누릅니다. 컨트롤 홈을 눌러 제일 위로 올라가고 이건 제가 지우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연산자를 정의합니다. std ostream operator std ostream os constant set t set 이렇게 쓰겠습니다. 여기다가 if set이 비어 있으면 os에다가 이거 set이 비었다는 것을 이렇게 나타내고 return os 이렇게 하겠습니다. else 그러면 원소가 적어도 하나는 들어있다는 뜻이죠. auto last 이렇게 갖고 set의 end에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os에다가 curly brace를 열고 for auto itr 이렇게, 그 다음에 set begin, 그 다음에 itr이 not last 아닐 때까지 플러스 플러스 itr 이렇게, 그 다음에 os에 값을 나타내고 콤마를 넣고 그 다음에 여기에 오에스의 마지막 값을 표시하고 curly brace를 닫고 return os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 번 더 복사를 하겠습니다. 한 번 더 복사를 하고 붙여넣고 이번에는 setT입니다. set, 아, setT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면 같은 코드가 반복되었잖아요. This operator 같은 경우는 setT에 대해서 정의하고 this operator 같은 경우는 setT에 대해서 정의하니까 반복되니까 이걸 template로 합치는 방법이 있어요. 그를 제가 이거를 복사를 해갖고 밑에다 넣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일단 이거는 fold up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넣고 이거는 제가 일단 disable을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그리고 이거를 하나로 합치겠습니다. 어떻게 합치냐 그러면 template 이렇게 하고 type name set type 이렇게 이렇게 하고 제가 여기다 type name을 하나 더 넣습니다. type name set type 이렇게 넣겠습니다. 여기서 talk play fun, 아, talk play fun이 없네요. Standard library를 써야 되니까 다시 control home에서 type traits를 넣겠습니다. Include 해서 type traits를 넣고 제가 type traits를 넣었습니다. 여기다가 type 함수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Use template type name type가 들어오면 여기서 using remove cv reference t 이렇게 해서 type에서 std remove reference를 먼저 없애겠습니다. reference 이렇게 일단 reference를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constant도 제거해야 됩니다. std remove constant 이렇게 constant를 제거를 했습니다. std 이렇게. 그러면 이거는 constant랑 reference를 제거를 하잖아요. 요거를 하나 만들어 줬습니다. 그 다음에 scroll down해서 remove cb reference t 이렇게 해서 set type 이렇게 타입을 하나 정의를 해줬습니다. 여기서 그 다음에 set type를 여기다 넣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이 return type이잖아요. 여기다 std enable if t 이렇게 조건을 넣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넣냐 그러면 std is same b, same 똑같으냐 이 말이죠. 그죠? Set type가 뭐랑 같아야 되냐 그러면 set t, 그죠? 또는 여기서 다시 한번 뭐랑 같아야 되냐면 set t, 두 개가 같을 때는 이거는 return 타입입니다. Ostream reference 이렇게 좀 ugly 하죠. 그죠? 그 다음에 요거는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작동이 돼요. 이렇게 둘 다 하나로 그냥 합쳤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요거는 다 이제 접겠습니다. 이렇게 접어버리고 이것도 다 접어버리고 요것도 접어버리고 이렇게 이 함수를 어떻게 쓰는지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Void test set output operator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 set t 하고 a 이렇게 일, 이, 삼 이렇게. 그 다음에 b, b도 하나 만들죠. 삼, 사, 오 이렇게. 그 다음에 c도 하나 만들까요? 육, 칠, 팔, 구 이렇게. 그 다음에 set t 이렇게 하고 sa 이렇게 하고 a b c 이렇게. 그죠? 이해되죠? 그 다음에 stream a 이렇게. 그 다음에 엔엘을 하나 넣고 B 엔엘을 하나 넣고 C 엔엘을 두 개를 넣죠. 이렇게. 그 다음에 stream sa 이렇게. 자, 요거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테스트 여기다 넣고 요거를 disable 한 다음에 command prompt를 엽니다. 제가 지금 표준 C, 표준 C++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cd 공공이 Multiplication Principle 이렇게 cl ehsc std C++ 십칠 이 옵션을 줘야 됩니다. Permu rep dot cpp fe m dot exe hit enter. 컴파일이 됐죠? 이렇게. 그죠? 이제 이거는 A고 여기서 A B A B C A B C가 이렇게 프린트가 됐고 요, 요 부분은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함수를 이렇게 두 개 만드는 것 대신에 우리가 여기서 하나는 set t를 위해서 만들었고 다른 하나는 set t를 위해서 두 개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template를 사용하면 하나만 만들어 갖고 둘 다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좀 어렵죠, 그죠? 일단 우리가 그 칸, 이거 set type에서 이게 forward reference이기 때문에 constant reference를 먼저 제거를 해주고, 여기서 보면 속에서 reference를 먼저 제거를 해주고 type에서 type에서 reference를 먼저 제거해주고 constant를 제거해줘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set type를 만들고 이 set type가 set과 일치하거나 set과 일치하거나 또는 set t와 일치할 경우에만 이 함수를 활성화하겠다 이 뜻입니다. 이거 넣지 않으면 오류 나요. 이거 넣지 않으면 오류가 납니다.
조금 어려운 것 같은데 그 나중에 제가 이거 template meta programming에 대해서 동영상을 좀 찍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Clang 컴파일러랑 GNU 컴파일러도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dir cd 제로 제로 이 multiplication principle 이렇게 일단 Clang 컴파일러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Clang plus plus std C plus plus seventeen permu rep dot cpp o c dot exe 이렇게 컴파일 됐죠. Clang도 작동합니다. 그 다음에 지엔유도 작동하겠죠. 지엔유도 됩니다. 지금부터는 좀 어려울 수가 있는데 곱의 법칙을 구현합니다. 예를 들어서 주사위 두 개를 던졌을 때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나열하고 주사위 두 개뿐만 아니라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이렇게 arbitrary하게 임의의 개수만큼 곱의 법칙을 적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듭니다. 그래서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Return type가 set t고 multiplication principle base, 그 다음에 constant set t L value reference A, constant set t L value reference B 이렇게 두 개. 여기서 return type는 set t 이렇게 하고 이게 R은 결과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for auto 이렇게 A A 이렇게 한 번 더 덮어 써야 됩니다. For auto B B 이렇게. 그 다음에 R 하고 in place back 해서 여기다가 set t인데 A와 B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걸 한번 indent 넣을게요. 여기다가 return R 이렇게. 예. 두 집합을 멱집합을 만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set t Multiplication Principle Base 이렇게 constant, 이번에는 set t입니다. A는 power set입니다. A 이렇게 constant, 이번에는 T 이렇게 하고 이거는 B입니다. 이 두 함수는 다릅니다. 함수가 overload 된 거지 이거는 set이고 이거는 set입니다. 이거는 set이고 이거는 set입니다. 이거는 똑같은데 B는 똑같은데 A가 다릅니다. 여기다가 set T R 이렇게, 이건 return 타입입니다. 여기서 for auto A A 여기까지는 똑같고 for auto B B 여기까지도 똑같죠. 여기서부터 차이가 납니다. auto T 일단 A에서 복사를 하고 T에다가 in place back을 한 다음에 B를 집어넣은 다음에 R에다가 in place back을 합니다. in place back. 근데 이거는 이제 더 이상 필요가 없잖아요. T는 임시로 만든 건데 이거는 어떻게 하냐 그러면 std move T 이렇게 하면 T를 재활용할 수 있어요. 여기서 만들었던 거를 따로 만들지 않고 이걸 그대로 이동하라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 return R 이렇게. 이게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 지금부터는 좀 어려울 겁니다. Template type name set type 원 이렇게 type name set type 투 두 번째, 그 다음에 type name set types 이렇게. 어렵죠? 이게 e가 빠졌네요. 여기다 return type는 역시 set t고 그 다음에 multiplication principle에서 이 base만 빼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set type 원에 이게 forwarding reference입니다. A 이렇게 set type 투의 forwarding reference의 B 이렇게. 그 다음에 set types에서 forwarding reference에서 세 개를 두고 sets 이렇게.
조금 어려울 겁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constexpr 이렇게 갖고 size of 이렇게 sets, 이게 만약에 영이 아니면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else 여기에서 일단 오로 A, B 이렇게 A와 B 두 개잖아요. 그죠? 앞부분 두 개를 먼저 사용합니다. 사용해 갖고 multiplication principle base를 불러야 돼요. base. 이거를 부르면 안 됩니다. 이, 이 앞부분에 두 개를 두 개 중에 하나를 불러야 됩니다. 여기서 어떻게 부르느냐? A, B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에이비를 소모를 했습니다. 에이비를 소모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return 하는데 이거를 반복적으로 부릅니다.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어, 이거 recursion입니다. Recursion. 여기서 에이비를 보내고 sets를 다시 한 번 더 보냅니다. 이 부분이 어려울 겁니다. 이게 recursion에 대해서 익숙해지셔야 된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그냥 뭐 여기서는 이거를 한번 카피를 해서 return 하고 그냥 붙여 넣어 버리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테스트를 해보면 되는데 이렇게 void test multiplication principle 이렇게 이게 아주 강력합니다. 카피하고 제가 여기다가 붙여넣고 일단 이제 그 set t를 만드는데 a가 뭐냐 그러면 a는 주사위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그죠? 육까지 나올 수 있고 주사위를 하나 더 만들어 보죠. 예를 들어 B도 A 이렇게, C도 A 이렇게 주사위 세 개를 만들었습니다. 주사위 A, B, C 세 개. 예를 들어 O로 A, B 이렇게 해갖고 Multiplication Principle 이렇게 하고 A, B 이렇게 보면 이게 뭐냐 그러면 주사위 A와 B를 동시에 던질 때 발생할 수 있는 모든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출력해 봅니다. Stream A B 이렇게 해갖고 그냥 A B를 이렇게 던지면 됩니다. N L 이렇게. 그래서 scroll down 해갖고 이거를 못 사용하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컴파일을 이용해서 build를 한 번 더 해봅니다. CLSM 이렇게 보면 주사위를 던져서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입니다. 이게 이 개수도 한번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개수 이렇게 stream 가능한 모든 개수 이렇게 이렇게 해서 N L 이렇게 한번 넣어보고, 그 다음에 이 중에서 주사위 AB 중에서 합이 예를 들어서 짝수인 경우, 홀수인 경우 이렇게 계산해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어, set t를 하나 더 만들고 예를 들어서 E로 하겠습니다. 이건 even이라는 뜻입니다. even 짝수. set to 이렇게 짝수, 합이 짝수인 모든 경우, 이거는 합이 홀수인 모든 경우 이렇게. 그래서 for auto 그 다음에 E로 하겠습니다. E A B 이 상태에서 E의 element가 두 개잖아요. 그죠? 그래서 auto sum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E의 제로 더하기 E의 일 이렇게, 그죠? 이게 합이잖아요. 그죠? 만약에 합이 이로 나눠서 일이면 이런 뜻이죠. 그죠? 이로 나눠서 일이면 홀수잖아요. 홀수. 그러면 O에다가 in place back 이렇게 집어넣겠다 이 말이죠. 그죠? 음, E 이렇게. Else 아닐 때는 even의 짝수죠. 그죠? even의 in place back 이렇게. 그 다음에 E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stream even 이렇게 합이 even 이런 뜻이죠. 합이 짝수, 합이 짝수인 모든 경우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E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N L. 그 다음에 이걸 한 번 더 복사를 해서 합이 홀수인 홀수인 모든 경우 이렇게 O. 그 다음에 개수도 넣죠. 개수 개수 여기다 경우의 개수 이렇게 하고 E의 size 이렇게. 그 다음에 엔엘을 한 다음에 E를 한 번 더 넣죠. 이렇게 N L N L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것도 한 번 더 복사를 해서 여기다 넣고 의 개수 이렇게. 이거는 이제 오로 바꾸면 되겠네요. 오, 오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이제 실행해 봅니다. 요 빈 칸은 제가 좀 지우겠습니다. 이번에는 Clang 컴파일러를 해보죠. 이렇게 씨엘에스씨 이렇게. 헐, 왜 한글이 다 깨져. 지엔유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왜 아무것도 안 나와? C. 헐. 마이크로소프트 컴파일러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왜 아무것도 안 나오지? 씨엘에스엠. 어, 마이크로소프트 컴파일러는 제대로 나오는데? 자, 가능한 모든 경우고 합이 짝수인 모든 경우 개수는 열여덟 개고 합이 홀수인 모든 경우도 열여덟 개네요. 이게 일 더하기 일은 이잖아요. 그죠? 짝수고. 일 더하기 삼은 어, 짝수고 일 더하기 오도 짝수고 그 다음에 일 더하기 육은 홀수네요. 칠이니까 이 더하기 일도 홀수고 두 개 합치면 이게 삼십이죠. 그죠? 가능한 모든 개수. 이 개수가 왜 안 나왔지? 가능한 모든 개수. 이거 빼먹었네요. 그죠? A, B, size 이렇게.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컴파일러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씨엘에스엠 이렇게. 이번에는 주사위를 세 개 써보겠습니다. 여기다 하나 더 넣으면 됩니다. C 이렇게 주사위 세 개를 썼고 어, 이번에는 인코딩을 Save with encoding을 눌러서 어, EUCKR Korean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EUCKR Korean 여기 있네요. Korean으로 저장이 됐습니다. EUCKR. 그래서 여기서 CLS 누르고 Clang으로 다시 한번 해보면 Clang 안 되네요. 그 다음에 GNU G++로 GNU G++로 CLSC GNU G++는 되네요. 지금 총 이백십육 개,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육이 이백십육입니까? 합이 짝수인 모든 경우 이제 세 개로 돼 있잖아. 그죠? 세 개 이렇게. 그 다음에 합이 홀수인 모든 경우 주사위 세 개를 썼으니까, 그죠? 육십육에 삼십육에다가 육을 다시 곱하면 여기서 또 마이크로소프트 컴파일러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씨엘에스엠. 예, 마이크로소프트 컴파일러도 같은 결과를 주네요. 이게 굉장히 강력합니다. 이게 합의 법칙을 일반화시킨 겁니다. 네 개를 쓰고 싶으면 여기다 또 하나 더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A 이렇게 하나 더 해도 됩니다. arbitrary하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갖고 이번 세션을 마치겠습니다.